아구를 넣어요? 나왔습니다. 후. 오늘 그 마트를 갔는데 오늘 아구가 너무 싸고 좋더라고. 그래서 오늘 저녁밥 할 겸 갖고 왔습니다. 뭐 다들 아시죠? 이겁니다. 이 친구. 얘가 손질법이 그냥 일반 그 생선하고 좀 달라요. 그래갖고 일단 얘 같은 경우가 지금 내장이 이렇게 돼 있거든요. 얘가 오늘 들어왔다고는 하는데 사장이 일단 간은 혹시라도 마탱이 갈 수 있으니까 간은 버릴게요. 정말 신선할 때 먹은 거 아니면 간은 나중에 먹다가 탈날 수 있습니다. 일단 순서가 있는데 아귀가 일단 이빨이 진짜 날카로워요. 그래갖고 일단 이빨부터 턱부터 없애야 됩니다. 턱뼈를 따라서 그냥 칼집 쭉 내주면 돼요. 밑에 턱을 자르다 보면 이런 식으로 아가미까지 같이 나와요. 겸사겸사 없애주고, 그리고 우리가 안 먹는 부분 지느러미 같은 거 없애고, 자, 이 지느러미에서 비린내 많이 나요. 아구 약간 안 좋은 냄새가 이런 지느러미 같은 데서 많이 납니다. 이렇게 비늘들 있어요. 이게 나중에 이물감이 있거든요. 봐봐요. 툭툭 치면 원래 가야죠. 이런 식으로 가면 얘가 끊겨야 됩니다. 보통 이게 내장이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 위거든요. 이거 위는 나중에 잘 씻어갖고 아구찜 할 때 넣으면 맛있어요. 그리고 배에 이렇게 관절이 있는데 뼈 관절에 있는 지느러미도 싹 없애고, 여기서 반을 갈라 들어가요. 자, 여기가 이제 제일 살 많은 부분. 여기 몸통살. 그리고 이렇게 됐으면 사실 이런 식으로 잘라주면 돼요. 어차피 이게 큰 아구가 아니어서 그냥 적당히 잘라주면 다 먹을 게 있습니다. 너무 살 분해하려고 그러면 먹을 게 아예 없어요. 자, 이렇게 하시면 절반이 벌써 끝났고요. 이 정도요? 이 정도면 아구 1인분이지. 제가 항상 얘기했죠. 혼자 먹으면 1인분이라고. 그리고 아구찜은 되게 좋은 게 뭐냐면 야채 손질할 게 거의 없어. 파하고 마늘? 이 정도? 메인 베이스는 저걸로 할 거예요. 용소스로 할 거예요. 파는 향내는 느낌? 이런 식으로 그냥 잘게 썰어줍니다. 자, 미나리. 미나리도 그냥 대충. 야채 조리 끝. 야채 써는 거 끝. 일단 불을 켤 거고요. 자, 한번 다 전부 다 데칠 거예요. 여기에 설탕이랑, 소금이랑 후추 이것만 넣어주시면 돼요. 물이 끓으면 오래 데치는 게 아니고 적당히.
점막을 없애는 느낌으로 데쳐줄 거예요. 얘네가 전체적으로 한 삶아졌네 하면 빼면 됩니다. 그냥. 아, 벌써 아구만 이 정도 양이야. 전체적으로 지금 끓고 있거든요. 그러면 이제 빼주시면 됩니다. 전체적으로 그냥 씻어주기만 하면 돼요. 그냥 하나 다 넣어. 다 넣고 소스로 간 맞추는 거예요. 그냥 소스로 간 맞추는 거예요. 이렇게 지금 콩나물에 데쳐줬잖아요. 그러면 이제 여기서 간을 봐. 이제 아구를 넣어요. 아까 삶아놓은 애들 넣어요. 넣고 한번 뒤집어줘. 전체적으로 애들 간이 배게. 여기서 전체적으로 다 익혀주는 거예요. 여기서 미나리 넣고 아구만 익으면 빼면 돼요. 이제 거의 다 익었거든요. 이제 여기에 전분물 이렇게 풀어갖고 농도 좀 맞춰주면 돼요. 콩나물보다 아구하고 해물이 더 많은 우리 아귀찜. 그 소스 있으신 분은 다 해먹을 수 있어요. 아갈비라고 드셔보셨습니까? 와, 맛있다. 여러분, 요거 딱 등뼈 딱 갈비. 아, 안 되겠다. 이럴 줄 알고 밥도 해놨지. 아유, 형님 감사합니다. 자, 낙지. 아, 낙지 쭈꾸미. 아니, 근데 먹을 때 입에 너무 묻는다. 자, 이렇게 해갖고 소스 완전 쫙 묻혀갖고 진짜 맛있어요. 소주 2병? 소주 5병, 5병. 원래 아구찜을 콩나물 맛에 먹었거든요. 자, 콩나물 맛에 먹던 몇 안 되는 아구찜 콩나물 매니아였는데 콩나물이 없어. 아, 드디어 콩나물이다. 허허. 아씨, 뼈 있었어. 씹었는데 뼈 있었어.
좀 더 맛있게 드시려면 다진 마늘 한 스푼 정도 넣으셔도 더 맛있어요. 근데 오늘 아쉽게도 고니가 없어갖고 고니가 들어가면 맛있을 텐데. 근데 고니 들어가면 진짜 양 너무 많을 것 같아. 생각보다 살 많아요. 요것도 다 살이야. 아, 참고로 그냥 인터넷 찾아보면 껍질이 없긴 하지만 그 순살 아구라고 따로 있습니다. 인터넷 찾아보시면. 이게 낙지가 아니라 저거거든요. 미장이거든요. 안 되겠다. 이제 숟가락 써야겠다. 내 숟가락. 아, 이게 내 숟가락은 이거 되게 잘 잡혀서 좋은 것 같아요. 미나리. 자, 넣고 깔끔하게. 순살 아구 하나 올리고. 저는 아구찜 이렇게 먹고 나서요, 제가 옛날에 단골로 가던 데는 면을 하나를 항상 풀어서 먹었어요. 여기에 우동사리 다 풀어졌으면 이 해물 소스를 얘 면이 먹었잖아. 이렇게 먹으면 진짜 맛있다니까. 진짜 개운하다. 여러분 꼭 이거 해보신 다음에 이거 우동사리 하나 풀어서 진짜 드셔보세요. 너무 맛있어요. 아, 저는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그러면 다음에 봬요.